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오늘 널 유혹하겠어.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니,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서른 살 박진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뷰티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박경범입니다.
평소에 메이크업에 관심 있으셨나요?
메이크업이요? 아니 무슨 남자 메이크업에 관심이 있어.
전혀 없습니다.
보신 적도 없으세요?
전혀 안 봅니다.
뷰티 크리에이터 아시는 분 있으세요?
신님 정도? 포니?
휴가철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바캉스 메이크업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키라키라 메이크업이라고 하던데.
키라키라요? 마 불키라!
그러면 화장법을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참고 영상으로 포니님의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네,
그 순서대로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폰이 알아요?
포니 조랑말 아니에요? 포니? 아, 이게 완성본이야?
이거 따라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제품 사용해 볼게요.
왜 멈추세요?
뭘 쓰는지 모르겠어요.
베이스를 하라고 하는데, 아니 근데 없는데 이거 있어요? <laughs>
바르면 되는 건가요?
네.
비비?
단면에 파운데이션을 묻혀주고 그 다음 톡톡톡 두드려서
아, 오케이 오케이. 파운데이션.
오, 잘 들어가시는데.
왜? 파운데이션 이게 왜냐면은 색감 튈 수가 있으니까.
비비도 안 발라보셨어요? 아니, 그게 무슨...
일단은 제 붉은기를 파운데이션으로 얼굴 색깔 톤을 맞춰주고.
아니, 손으로 바르시는 거예요?
아, 불편해서. <laughs> 이분이랑 제 얼굴 톤이랑 색감이 비슷하네요.
다 발라줘야 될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발랐네.
소심 아니에요?
그 다음 파우더로 눌러줄 건데요. 파우더는 제가 어제 급하게 산 제품, 어퓨 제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데?
파우더라고 써있는 게.
파우더는 얼굴을 골고루 발라주네요.
눈썹 부분도.
눈썹도 덮어줘요.
아, 저 비싼 거예요! 아, 이거 육만 원짜리예요!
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오늘도 역시나 이니스프리 삼 호 브라운 컬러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이 라이너가 여기 있네요.
아이라이너로.
어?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눈썹을 그려줄 겁니다. 부드럽게.
아, 말 설명이 너무 추상적인데? 제가 뒷눈썹이 좀 비, 비는 편이라서
핑크색을 사용해 볼까요?
핑크색을 사용합니다. 찾았어요. 이번엔 이거예요.
로즈티 컬러를
이거를 이제 제가 지금 톤이 잡혔잖아요. 그래서 지금 눈두덩이에다가 색감을 넣어주라고 하시네요.
<laughs> 아, 색깔!
과감하고 넓게 핑크색을 발라주세요.
이거는 상큼 자몽티라는 컬러예요.
따라가셔야죠, 따라가셔야죠.
얘는 눈 앞부분에 눈두덩을 이렇게 반으로 나눴을 때 앞.
아씨!
앞부분에 발라야지 이게 부드럽네.
하겠습니다.
차가운 에스카르소 브라운은 뭐죠?
이번에 주는 음영은 눈두덩 위로 많이 올라오지 않게 눈 뒷부분만 막아주는.
거의 뭐 판타지 흑마법사 아니에요?
뒷부분은 이제 아, 이게 좀 강렬한 느낌이 나네. 아, 근데 좀 비슷해 진짜. 이게 내가 좀 조금 이게 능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지.
첫 번째로는 어, 점막에 사용할 느와르 컬러.
자, 아이라인. 이거 아이라인이죠?
아, 아이라이너 브라운 이렇게 하시네요.
어, 어디서 많이 보셨어, 어디서 많이 보셨어.
브라운 아이라이너가 이제 속눈썹 있는 데다가 자연스럽게 발라주시는.
점막. 와, 점막을 어떻게 채우지?
근데 입술을 화장 그렇게 해야 돼요?
오늘 약간 이렇게 볼도 빨갛고 눈 섀도우도 살짝 빨갛고 뭔가 눈이 약간 이렇게 눈시울이 붉어진 듯한 느낌을 위해서 이렇게 버건디 브라운 컬러를 가져와봤어요.
눈시울이 붉어진 것 같. <laughs> 아니 근데 이분은 되게 예뻐지시는데.
제가 또 디자인 쪽을 공부를 몇 번 해가지고, 아, 눈꼬리를 좀 올려주시네요.
자, 이렇게 하고 속눈썹을 연출해 볼 건데요.
이렇게 하고 속눈썹을 연출을 또 하네.
속귀보 속눈썹은 돈키호테에서 샀었던 다이아몬드 래쉬 제품 사용해 볼게요.
아니, 이걸 어떻게 붙여요? 와, 이거 진이 쓰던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이 형님 보시, 아 누님 보시니까 아따가
지금 쌍꺼풀을 붙였잖아요. 그냥 그렇게 하세요.
<laughs> 그 다음, 그 다음 한번 여기다가 이제 대망의 메인 컨셉을 한번 넣어볼까요?
대망의 메인 컨셉!
근데 블러셔를 더 진하게 발라줘야 돼요. 아까 거기 그대로 눈 밑부분에 많이 번지지 않게 살짝 이렇게 경계가 좀 남는 듯한 느낌으로.
이거 맞아요? 아, 제 스타일로 바를게요.
아, 오늘 메이크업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발그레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참고로 제 블러셔는 제 여자친구가 진짜 잘해요.
아, 이게 포인트네. 눈물 타투 같은 느낌인데, 좀? 그래, 이거였어. 이게 여기다가 이렇게 해, 해가지고.
오케이, 일단 두 개 붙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좋다, 좋다, 좋다.
풀을 이렇게 짜놓고
풀을 짜놓으라네. 풀을 여기 짜놓고.
도면을 짜듯이 풀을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포니 누나 거의 다 됐어요.
하트도 이 정도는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즐겨야죠. <laughs> 와, 근데 입술에 한 개만 바르면 되지 뭐 세 개씩이나 발라.
안쪽 밑부분에 팔색을 넣어줄게요.
<laughs> 나 진짜. 빨간 건 안쪽에 바르고.
발라도 돼요, 이거?
네, 발라요.
더럽지 않아요?
버릴 거예요. 참고로 그거 진이 또 바르셨어요.
아, 이제 약간 핑크빛 나는 걸로 중간에 한번 발라주네. 저는 잿빛이 없으니까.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데.
어, 벌써 끝났어요? 잠깐만, 조금 한번 정리 한 번만 할게요.
메이크업 완성!
<laughs>
마음에 드셨나요?
아, 솔직히 오늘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럴싸해요.
뭐가 그럴싸해요?
약간 헤드윅 느낌, 헤드윅 아시죠?
쉽지 않네요, 이게. 이게 너무 많이 바르고 입술에만 세 개를 바르고 눈에만 지금 네 개를 발랐어요.
어때요? 바캉스 가서 이거 하실 수 있겠어요?
바캉스는 무슨.
바캉스를 이렇게 어디 이렇게 동네 슈퍼도 못 가요. 무슨 바캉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바른 말,
아, 나, 아, 아, 진짜.
바른 말,
아, 아, 더 못해.
바른 말, 바른 말, 바른, 바른, 바른 말.